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SK아이이테크놀로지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우량주이기 때문에 매매 대응하기가 조금 아주 좀 간단하고 쉬운 패턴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 거래가 터진 기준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외국인 수급이, 기관 수급이 언제 들어왔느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관이 금투와 함께 들어왔을 때 돌파 매수를 하는지 눌림 매수를 하는지 그것도 분석을 해보면 수익 창출이 좀 쉬운데요. 지금 21, 22, 25, 21, 22, 25 이 구간대에서 기관 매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거 정말 쉽습니다. 처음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우량주 위주로 이렇게 간단한 파동이 보이는 종목으로서 매매를 하시면 좋은데요. 기관이 샀던 시점들을 이 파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눌림 자리를 이용하는 것 같고 소폭 반등이 있었을 때마다, 상승폭이 있었을 때마다 매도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눌림이 나올 때마다 이게 만약 깨지면 이 무의미한 구간에 사는 것이 아니라요, 이 구간대를 깨트리는 1, 2% 하락폭이 나와주는 구간, 네, 그런 구간에서 매매를 잡아야 됩니다. 그럼 17만 3천원 이하인데요. 그렇다면 기준선 17만원, 네, 17만원부터 여기 이제 16만 7천원 이 구간에까지 만약에 하락할 경우 이 구간에서 몇십억을 넣어도 되는 그런 패턴의 자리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하지만 지수가 지금 상황에서는 계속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있지만, 만약에 이제 코스피 기준으로서 2900이 이탈이 날 경우는 이 종목도 충분히 이 구간대까지 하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하실 땐 항상 지수 체크, 해외 증시 체크 다 완벽하게 이루어진 상황에서 눌림 자리에서 매매를 하는 것이 안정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박스권을 유지한다는 가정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상황에서도 조금 반등 기법을 지금 쓰자면, 네, 17만 6천원, 5천원 사이에서 저는 17만 5천원이 깨지는 상황에서 이 구간대 물량 확인을 하고 지수 확인을 해서 담아둘 것 같다, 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종목 자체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어떠한 정보들, 그런 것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지만, 그래도 이제는 큰 파동을 조금 이용하자면, 네, 이 구간대보다는 완전히 깨졌을 때 또는 다시 한번 시세가 회복이 됐을 때 그때 바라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은 지금 상황에서 단타 매매를 하더라도 한 2, 3%, 일주일에 2, 3%를 할 수가 있는 그런 매매 종목인 것 같고요.
단타 매매로서는 그렇게 메리트가 없습니다. 금액이 투자금이 적은 분들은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금액이 1억 이상인 분들만 느긋하게 하실 분들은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우량주 위주로 많은 차트 공부 해보시거나 신규 상장주가 상승하는 패턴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분봉도 체크하고 일봉도 체크하면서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을 보니까 아까 전에 올려놨던 맥스트라는 종목처럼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의 종목, 시가총액을 1조까지 바라보려고 하는 그런 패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한번 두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오플로우도 그때가 기억이 나네요. 이런 식으로 파동이라는 것은 어떻게 계속해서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네, 이런 상승도 가능할 것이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맥스트란 종목을 만약에 한다면 단기 파동에서 단타 매매만 이틀에 걸쳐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 SK아이이테크놀로지는 만약에 우상향을 좀 바라보고 싶다, 우상향 패턴의 시점이 어디냐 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진입을 하는 가격대는 당연히 좀 20만원대 그때가 와야지, 아, 이제 다시 우상향이 되겠구나 판단을 할 것 같습니다. 기준은 아주 쉽죠. 네, 이런 파동입니다. 네, 이런 간단한 파동들이 있기 때문에 그 구간대에 왔을 때만 집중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